뇌졸중 증상을 정확하게 모르고 처음에는 경미했지만 그 다음날 자고 일어났더니 완전 편마비가 와가지고.
젊은 사람들 중에도 뇌졸중이 있는 경우가 있어서.
많죠.
아, 맞나요?
젊으신 분들.
이런 이제 중환 환자들 많이 보시다 보면 안타까운 사연이 많을 것 같아요. 기억에 남는 환자가 있으실까요?
사실 저는 이게 지금 현대 사회랑도 이제 맞물려서인 것 같은데 혼자 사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되게 많으세요. 그러니까 연세 많으신 분들이 혼자 이제 사시는데 뭐 가족분들 상황이나 이런 것들 때문에 자주 찾아뵙지 못하고 전화를 한다거나 그렇게 되는데, 가장 안타까운 거는 그렇게 이제 뇌졸중이 크게 와서 중환자실로까지 가야 되는 상황인데 그렇다라고 하게 되면 의식을 잃는 경우들이 되게 많거든요. 그럼 연락이 안 돼요. 근데 며칠 동안 연락을 못 하고 있다가 나중에 이제 연락을 했을 때 그때서야 발견해가지고 이제 병원에 오셔가지고 그때 중환자실에 오시고 하는 경우들이 조금 더 많이 늘어나는 추세인 것 같거든요.
예후가 보통 안 좋으시겠네요.
그렇죠.
늦게 오셔서.
예.
어.
그렇게 되면 이제 치료할 시기도 다 놓치고 오시기 때문에, 그리고 또 가족분들이 어떻게 해야 될지 우왕좌왕하는 시간들도 있고, 그렇게 되면 옆에서 보면 되게 안타깝죠. 그러니까 빨리 오셨으면 글쎄 조금 더 나은 선택을 할 수 있겠고 조금 더 나은 치료를 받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들을 할 수가 있는데, 그런 것들이 조금 안타까운 경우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또 안타까운 거는 하, 이건 뇌졸중학회 홍보가 아직 부족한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뇌졸중 증상을 정확하게 모르고 정형외과, 내과 이렇게 갔다가 치료 시기를 놓치고 오시는 분들도 계세요.
정형외과는 왜 가시죠?
그러니까 힘이 없으니까 가는 거예요.
아,
갑자기 손에 힘이 빠지니까 어? 정형외과 문제인가? 하고서는 가는데 그 정형외과 선생님도 사실은 이제 증상이 되게 경미하면 잘 판단하기 좀 어렵거든요. 이게 전문적으로 신경과 의사가 검진을 하지 않는 이상 판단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처음에는 경미했지만 그 다음날 자고 일어났더니 완전 편마비가 와가지고 증상이 진행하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그런 분들도 치료 시기를 놓치는 경우들이 대부분이니까 그걸 되게 안타까운 부분이 있고, 또 집에서 아직도 청심환 드시고 손에 수지침으로 열 손가락 따고 기다렸다가 안 돼서 오시는 분들 계세요. 그런 거 보면서 아, 더 열심히 홍보를 해야 되겠다 <laughs> 라고 결심을 항상 하고 있습니다.
제목으로 뽑아드리겠습니다.
네. 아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네.
아, 저는 주변에 가끔 젊은 사람들 중에도 뇌졸중이 있는 경우가 있어서 그런 얘기를 하실까 생각하긴 했었어요. 뭐 삼십 대 뭐
음.
음.
신혼부부 중에 누군가
음.
아, 많죠.
그런 아, 맞나요?
젊으신 분들. 네, 젊으신 분들이 적진 않아요. 삼, 사십 대가 왜 그러냐면은, 그러니까 젊은 사람들에게 뇌졸중을 잘 일으키게 하는 원인들도 있긴 하지만 사실은 대부분은 연세가 있으신 환자들하고 위험 요인은 똑같아요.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술, 그리고 담배.
오히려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건강검진 주기적으로 하시죠. 그리고 병원도 자주 다니시죠. 하니까 위험 요인 조절을 더 잘 하세요.
그쵸. 예전만큼 술, 담배도 안 하실 테고.
네. 네. 또 금연은 또 나라에서도 많이 홍보를 했기 때문에 요새는 담배 태우시는 분들도 많이 줄었어요. 젊은 사람들은 이 뭐 조금 고지혈증 있다. 아유, 내가 이거 뭐 운동하면은 좋아지지.
다, 다 좋아지지, 그렇죠.
네, 고혈압? 약 먹으면 습관되니까 안 먹어. 하면서 하다가 젊으신 분인데 고혈압으로 뇌출혈이 생겨서 오시는 분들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고지혈증이 막 진행이 되면서 혈관이 굉장히 막혀가지고 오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런 분들은 보면은 좀 안타깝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제가 국내에 있는 저희 이제 그 뇌졸중의 registry 자료랑 그다음에 건강 그 심평원 자료의 청구 자료를 연계해가지고 뇌경색이 처음 생겼을 때 새롭게 위험인자를 발견하는 것 중에서 가장 문제가 뭐지? 라고 연구를 한 적이 있는데 사십오 세 이하의 나이가 가장 <laughs> 중요한 요인이에요.
아, 진짜요?
그만큼, 그만큼 관리를 안 한다는 거예요.
의외네요. 사십오 세 이하인 게 리스크 팩터인 게.
네, 네. 그분들은 위험인자 조절을 그만큼 안 하고요. 금연을 안 하시고요. 그리고 과음을 하죠.
그렇죠.
폭식, 폭음.
감독님?
네.
<laughs>
나 너무 궁금한 게 혈압이 얼마나 높으니까 그렇게 돼요?
혈압은 백사십 이상이 계속 되시면은 무조건 약 드셔야 돼요.
지금 일어서셨어.
근데 그거를 먹, 안 먹고 계속 그 사람들은 버티는 거예요?
그쵸.
젊다고?
왜냐면은 잘못된 상식이에요. 혈압약을 한 번 먹으면 습관이 된다. 그리고 약을 먹으면 혈압이 떨어지니까 난 이제 좋아졌으니까 안 먹는다 생각하시는데 약을 먹으니까 떨어지는 거지 다시 약을 끊으면요 더. 근데 만약에 본인이 자신 있게 나는 식습관 조절, 저염식이하고 몸무게 십 킬로그램 빼고 술, 담배 안 할 거야. 사실 이거 어렵잖아요. 젊은 사람들은.
불가능, 거의 불가능하죠.
저도, 저도 제가 술을 즐겨 먹지는 않지만
네. 네.
어, 집에서, 그러니까 집에서 혼자 막 이렇게 즐겨 먹는 스타일은 아니에요.
네.
근데 회식에 가면 어찌됐든 뭐 좋은 사람들과 있든 아니면은 비즈니스적인 모임이 있든 마셔야 되는 거잖아요.
네. 그럼요, 그럼요.
분위기를 맞춰야 되는 거고.
네.
예. 대신에 저는 평소에 이제 운동을 하려고 하는데 그런 저도 고지, 고지혈증 수치가 되게 높아요.
어,
네, 뭐 막 살이 엄청 찌거나 한 것도 아닌데 그 식생활이 불규칙한 것도 아닌데 수면이 좀 부족하고 사실 그런 것도 다 원인이 되거든요. 수면 잘 못하면은 막 이제 이거는 막 더 복잡하게 들어가는데 인슐린 저항성이 생기고 운동이 부족하고 네, 사이클이 깨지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네, 상황이 생겨서 젊은 사람일수록 사실은 건강하게 살려면은 더 본인들이, 왜냐면 직장인 건강검진 다 하잖아요.
그렇죠. 하죠, 네.
예, 그때 이상이 있다고 하면 치료받아야 돼요. 음, 근데 보통은 치료 안 하죠. 큰일 납니다. 감독님? <laughs>
좋은 말씀. 네.
네.
이거 젊은 사람한테 많이 알려야 되겠네요, 진짜.
네.
삼십 대 후반에서 사십 대 초반 중반.
알려주세요. 어, 예, 굉장히 중요하죠. 그때가 또 많이 생겨요. 왜냐하면 나이가 들면서 대사도 떨어지게 되거든요. 예.
나이살.
음. 어쩔 수 없이 예전보다 조금 먹어도 살이 찌잖아요.
그렇죠.
기초 대사량이 떨어지는 것 때문이에요.
희비가 교차합니다. 저 사십오 세를 넘어서 다행이구나 생각했는데 지금 말씀하신 거에 다 해당이 돼가지고.
어유, 그럼요. 예, 되게 중요. 저부터도 관리를 해야 되는데 관리 잘 못하고 있지만 항상 저는 각성을 하고 있긴 합니다.
네, 그렇죠.
예.